올해가 일주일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. 연말 모임이 많아지는 시기이기도 한데요. 오랜만에 함께하는 자리에 술이 빠질 수 없죠. 그렇게 기분 좋게 한 잔, 두 잔 마시다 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숙취에 고생한 경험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. 그럴 때 북어나 복어, 대구가 들어간 시원한 국물 요리를 드셔보세요. 간을 보호해주고 알코올 해독을 도와줘서 숙취 해소에 탁월하다고 하는데요. 그렇다고 잦은 음주는 절대 금물인 거 아시죠? 우리 수산물과 함께 건강한 연말 보내세요. 소조기를 하루 앞둔 금요일입니다. 조차가 점점 줄어드는데요. 인천의 고고조가 팔백 센티미터로 목요일보다 사십오 센티미터 낮아지겠습니다. 수온은 황해와 동해에서 십 도 안팎을 보이겠고 비교적 따뜻한 남부 해역은 십오 도선이 되겠는데요. 가장 높은 곳은 제주 해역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전 해역에 풍랑특보가 내려지면서 물결은 대부분 이 미터 이상으로 크게 오르겠습니다. 조류는 병풍도 북방에서 살펴봅니다. 십일 시 사십구 분에 조류의 방향이 바뀌는 전류가 발생하고요. 약 세 시간 후인 십사 시 오십오 분에 최강류속이 발생하겠습니다. 이어서 목포항의 항만해양지수입니다. 안정적인 초록빛이 가득한 모습이고요. 선박의 입출항과 하역 작업 모두 가능하겠습니다. 끝으로 항행통보 전해드립니다. 동해안 포항항에 공사용 등부표 두 개가 신설됐다는 소식입니다. 등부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공사가 완료될 때까지 설치될 예정이고요. 입출항하는 선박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.